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봐. 구독! 즐겁게 기다리다가 그대로 매수해. 구독! 웃지도 말고 울지도 말고 즐겁게 구독하다가 그대로 돈 벌어. 구독, 구독, 구독. 여기야. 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구름쟁이, 주식하는 구름과자입니다. 구름과자님, 구름과자님, 수익이 얼마가 나셨길래 요즘 그렇게 뜸하신 거 아니에요? 망한 거 아니에요? 요즘 같은 장에 어떻게 수익 내요? 그냥 기존에 있던 거 잘 간수만 하는 것도 어딘데. 요즘 시장에 돈 벌었다고 하는 사람들 다 거짓말이고 다 구라치는 거니까 썰 믿지 마세요. 생각해봐요. 10개 중에 8개 종목이 다 내려가고 2개나 3개 정도 올라가요. 그 중에 2개나 3개 정도는요, 막 떨어졌다가 살짝살짝 반등하는 것들이 있어갖고 겨우 지수가 유지되는 건데요. 이 와중에 수익 나고 돈 번다는 사람들 다 개구라예요. 확률이에요, 주식은. 봐봐요. 돈을 많이 번 사람이 많을까, 돈을 잃은 사람이 많을까? 주가가 하락하는데. 절대 기본적인 법칙. 돈을 버는 사람은, 주식을 잘하는 사람은요, 그 사람의 실력이 아니라요, 시장에 그 사람을 돈을 벌게 해주는 거예요. 시장에 잘 움직여져야 그 사람을 돈을 벌게 해주지, 시장에 떨어지는데 어떻게 돈을 번단 말입니까? 그래서요, 이 시간부터는요, 2월달, 3월달, 4월달, 지금 현재 지금 2016년 1월달이 2월달이잖아요. 한 3, 4월 때 실적 시즌이 이제 슬슬 다가올 텐데, 그 실적 시즌을 어떻게 준비를 할까 하면서 이제 낙폭과대 종목으로 계속 종목을 집중적으로 찾아볼 거예요. 하루에 한 종목이든 하루에 두 종목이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, 필사적으로 제 종목을 보면서 매치시켜 봐야 돼요. 뭐 다른 종목 뭐 찾을 필요 없고요. 이 종목 한번 다시 들어가면 돼요. 풍산이죠? 풍산 수익이 났을까 안 났을까? 수익 났죠. 얼마 났을까? 최대 맥시멈 8% 9%고요. 한 5%에서 7% 정도 수익이 났고요. 자, 저점만 제대로 찍은 사람 같은 경우는 얼마까지 수익이 났냐? 14%예요. 에게 겨우 14%예요. 다른 사람들은 20%, 30% 나는데, 야, 이 새끼야. 어디 가서 가만히 손가락질 주식 버튼 누르는데 10%, 8%씩 나오나? 지금 한 달, 1년 내내 은행에다가 처박아봤자 2%, 3% 줘요.
한 두세 달 갖고 있어갖고 8% 10%면 어딘데? 내 말이 맞지? <laughs> 농담이고요. 이 풍산 같은 경우도 접근하는 방식이 다른 종목하고 같았죠. 선물지수가 빠지고 금리가 인상, 금리가 하락이 되면서, 금리가 오르게 되면서, 그 다음에 구리나 광산주, 그 다음에 유가 같은, 그 다음에 환율, 이런 게 변동성이 있으니까 이런 쪽으로 접근해 보자고 하면서 종목을 찾은 것이 바로 풍산이었죠. 결국에는 수익으로 났었고 지금은 낙폭과대가 굉장히 심한 종목이에요. 지금 매수 타이밍도 참 적절해요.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박스권에서 놀고 있죠. 계속 3만원대에서 23,000원대, 다시 말해서 23,000원대 미만대로 좀 잡아보면 주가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. 매수 2011년부터 1, 2, 3, 4, 5, 향후 6년 정도를 계속 이 박스권대에서 계속 놀고 있으니까 지금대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매수가가 더 적절하다. 아니면 22,000원대까지 기다려도 괜찮다라는 것이 저희 생각이에요. 흔히 말했을 때 주식은 언제 산다? 쌀 때 산다. 비쌀 때 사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. 뭐 어깨에 사서 아니지, 무릎에 사서 무슨 어깨에서 팔라? 이런 다 개소리고, 지금 시점에서 풍산을 놓고 보면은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라는 싼 가격대가 아닌가. 그리고 당분간은 이 횡보권을 계속 유지를 할 거고 떨어져봤자 22,000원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저희 생각이에요. 이런 풍산 같은 뭐라 그럴까, 구리주 광산주 같은 경우는요, 이게 국가나 기업이나 연착관계가 있어요. 그리고 이런 기업들이 대부분 보게 되면 품절주라고 해서요, 대주주가 이 지분을 좀 많이 가지고 가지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. 근데 풍산은 가격대가 23,000원이고 굉장히 좀 무거운 주가이긴 하지만 이게 한번 탄력을 받기 시작하잖아요. 경기라든지 세계적인 움직임에 탄력을 받아서 그냥 쭉쭉쭉 올라가라는 굉장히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요. 또는 구리값에 대한 어떤 기초 자산에 대한 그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주가의 급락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아요. 어느 정도의 평행성, 평정성을 찾을 수 있으니까 풍산 같은 경우는 무서워하지 말고 지금부터 한 주 사고 더 떨어지게 되면은 22,000원대 10주 떨어지게 되면 10% 떨어지게 되면은 한 10주 더 사고 100주 더 사가면서 그 매매값을 계속 다운시킬 필요가 있는 기초 자산 경기 방어 관련주예요. 제 말이 맞는지 틀리는지 한번 보자고요.
제가 풍산 한번 사보세요 라고 얘기해도요, 아무도 안 샀어요. 만약에 지금 제가 떨어져 갖고 지금 주가가 지금 조금 떨어져서 그렇긴 하지만은 지수가 어느 정도 받쳐주잖아요. 이 지점 돌파를 하잖아. 이거 여기서 그냥 쭉쭉쭉쭉쭉 치고 올라간다? 아닌 것 같죠? 다시 요 지점에서요, 이렇게 주가가 빵빵빵빵 치고 올라가는데 지금 요 타이밍을 지금 잘 못 잡아서 흘러내린 거지, 결코 풍산이라는 종목은 나쁜 종목이 아니다. 그러니까 낙폭과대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사야 되는 종목이다라는 겁니다. 이상. 잘 기억하세요. 지금부터는요, 싼 가격에 형성되어 있는 종목을 찾아야 되는 시점입니다.